출발. 아, 은서가 좀 뒤에서 출발했네.
꼴찌 은찬이 아빠? 내 아빠 아니었어? 신부를 계속 하겠다는. 누가 늘지?
그건 알아.
일등 할 때까지 신부를 하겠다는.
시아 어른들 다 따라잡으라고 그랬는데.
어, 따라잡.
어?
따라잡혔는데?
아, 나 정지 하나
늦은 것 같은데? 훨씬 늦네.
아니, 들어봐야 돼.
아, 아무도 몰라요.
아무도 몰라. 들어봐야 돼.
어, 시아. 시아 목표 다 저 사람밖에 없네. 어, 정지 아빠한테 져서 화나는데.
어허.
정지 아빠한테 져서.
아빠 일 등, 아빠 경자 아빠 일 등. 이 등, 이 등.
야, 지호가 따라잡혔네.
네, 사 위 강은찬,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. 삼 위 김지호, 네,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. 네, 이 위 이경재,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. 일 위 정시아. 귀요미라고 얘기해달래요, 시아. 네, 뒤돌아서 사진 한 장 찍겠습니다. 우리 귀요미들 카메라 보고. 이 장상수님 계시는 네, 삼 위 백수정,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. 이 위는 지금 안 계셔서 일 위 먼저 하겠습니다. 네, 일 위 박송이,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.
시아가 대신 받는 거야? 아.